자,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자, 경찰들은 다 잡아. 경찰들은 다 잡아라. 감옥으로 보내라. 감옥으로 보내라. 그렇지. 네가 잘 지키고 있네. 이 지켜야지. 깡통 차면 끝이야. 야, 와서 깡통 차! 살아있는 사람.
야, 안 맞았어.
깡통 차! 다 부활되는 거야. 없어? 그쪽 가면 아웃이야. 응. 야, 권수찬 안 하긴 해, 안 했냐?
야, 내려왔다.
다 잡았나? 권수찬 잡았어? 권수찬 잡았냐고. 자, 다 잡았죠? 아직 아니야. 시작!
야, 김지현 너 맞았어. 야.
아웃! 감옥으로 들어가, 감옥으로. 네, 지키고 있습니다. 보물을 지키고 있습니다. 보물.
선생님, 나 죄송한데
깡통 차면, 밖으로 차면은 부활한다니까?
못 아, 씨. 맞아,
아우, 다발! 여기 깡통 지켜. 너 글로 나가면 아웃이다.
내 아웃이에요? 나 아직 안 와.
자, 여자 경찰 출발! 아웃!
선생님, 이거 너무 좁아요.
아, 괜찮아. 좁아서 하는 거야. 너무 멀면 시간이 많이 걸려요. 원래 똑같아. 아웃! 너 아웃이야.
부활 아니야. 아웃된 사람이 찬 거야. 아, 아웃된 사람 찬 필요 없어. 아웃. 그쵸. 자, 잡으세요, 잡으세요. 자. 아니야, 부활 아니야. 그 원 밖으로 나가야 돼. 원 밖으로 나가야 돼. 찬데. 아웃. 아웃. 다 잡았나? 아웃 됐는데 차면은 무효야, 무효. 아웃 됐잖아, 정강우. 자, 저 도둑들 잡아. 아웃. 야, 건설차. 건설차는 아웃시켜. 아웃 죽었지? 건설차 죽었어, 살았어. 자, 잡아. 몰아서 잡아. 몰아서 잡아, 몰아서. 아웃. 다 잡았죠? 자, 됐어요. 깡통 지켜, 깡통 지켜라. 자, 오면 감옥으로 들어가세요. 다 잡혔어? 자, 잡힌 사람, 안 잡힌 사람, 다 잡혔나? 야, 너 아웃 아니야? 자, 굴리세요. 아웃! 아웃!
요. 근데 쌤이 그 뭐지?
세이프!
야, 니 잘못. 아, 왜? 아니, 내가
파울!
아니, 쌤 뭐?
자, 시작하세요. 자, 파울! 자, 사이에 넣어주세요. 볼! 아웃! 아니고, 계속하세요, 계속하세요, 계속하세요. 1점! 1점 올리세요. 자, 시작! 볼! 시작! 자, 2루, 2루, 2루! 찍어! 2루 아웃! 네, 1점 올려! 여학생 시작하세요. 가, 뛰어야지, 뛰어야지. 뭐하냐? 뭐하냐? 아웃! 자, 시작하세요.
뭘, 진짜, 뭘.
스트라이크! 자, 시작!
아우! 인데 홈런. 자, 시작하세요. 아주 좋은 공이다. 이거 안 차면 스트라이크야. 세이프! 그럼, 너 야구 기본 모르냐? 자, 시작하세요. 아니야, 상관없어. 빠르게 준 게 문제냐. 아우! 이런 걸 맞춰서 죽인다라고 그래. 야구에서. 맞춰서 죽이는 거야. 그렇지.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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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저건 2루타야, 2루타. 2루타 가능해. 2루타 가능해. 시작하세요. 아우! 자, 현재 상대 풀빵. 뛰세요. 자, 뛰세요, 뛰세요. 볼도 건드리면, 아우! 자꾸 머리를 써서 하는 거예요. 자, 다음 타자. 저 키를 넘기세요. 밑에를 차고, 볼! 볼이죠. 볼! 자, 시작하세요. 자, 뛰어, 뛰어, 뛰어! 볼! 볼, 볼, 볼! 시작하세요. 야, 바보들아. 아, 그렇지! 2루타, 빨리 뛰어, 뛰어, 2루타! 2루까지 가능해! 2루 가능해, 2루 가능해! 2루 가능해! 바보들 같이 무슨 싸움하고 있어, 그래서. 시작! 아, 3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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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루! 아, 저것도 예.
갈게요.
2루까지 가능해요. 자, 시작! 홈런 나온다! 홈런! 오! 아, 홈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담장 안 넘었어요. 2루타. 2루타, 2루타, 2루타. 자, 파울! 스트라이크! 아, 1루, 1. 아웃 아니죠. 시작하세요. 볼! 볼. 그렇지, 파울! 시작하세요. 그렇지, 파울! 투 스트라이크!
받아, 받아, 받아! 아우! 자, 받으면 뛰면 안 돼. 그렇지. 아우! 바꿔! 말로 없다. 파울! 자, 시작! 자, 잡아, 일로, 일로! 아우! 시작! 시작하세요. 자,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아, 빠졌어요. 2루도 가능해요. 2루. 2루도 뛰어도 돼. 뛰어도 돼. 뛰어도 돼. 뛰어도 돼. 네. 이렇게. 시작! 파울! 볼. 자, 시작! 받아, 받아! 아웃! 다음! 시작! 오, 좋아요. 자, 세이프! 볼. 자, 하세요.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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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아우, 바꾸세요. 오빠 화이팅! 자, 뛰어야지, 뭐해, 뛰어야지, 뭐해. 아우! 자, 시작하세요. 볼. 파울! 베이스를 맞고 나가면 페어입니다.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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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아우! 이루타다, 이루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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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루타 뛰어도 돼. 이루 뛰어도 돼. 세이프! 밑에. 자, 시작! 파울! 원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원볼! 다시 하세요. 이러고 있었네. 달려!
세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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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프. 자, 시작! 볼! 아, 가다, 뛰어, 뛰어, 뛰어! 볼 아니야! 볼 아니야, 볼 아니야! 자, 시작. 아우! 하세요. 세게 차세요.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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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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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아, 저쪽도 세이프네요. 저쪽도 세이프네요. 공을 잘 받는 게 이렇게 중요한 거야. 공을 잘 받아야 돼요. 예, 준혁이 머리통을 날려! 날려! 그렇지! 아우! 볼! 스트라이크! 너네도 세게 굴리세요. 자. 아우! 시작! 볼! 아. 아웃! 자, 시작하세요. 뛰어, 뛰어, 뛰어! 아웃! 시작하세요. 볼! 볼이 떴죠? 통통 튀면 볼이에요. 잘 굴려줘. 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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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우! 받았어. 하세요. 자, 뻥 쳐가지고, 저기, 정글짐 있는 데까지. 세이프. 자, 시작! 볼! 세이프!
아, 볼!
그래야 이해지라도 잘
자, 시작! 파울! 두 개!
누가 봐도 내 꼴이지.
자, 시작!
유명가라고 쳐보지.
볼! 자, 볼링 하세요, 볼링. 볼! 2루, 2루, 2루! 아웃! 2루 아웃! 하세요, 타자 대기하고. 자, 누구, 갈 사람 있어, 없어? 자, 시작하세요. 2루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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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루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도 돼, 넌. 2루타야. 시작하세요. 자, 2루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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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루타. 2루타. 자, 수비 잘했어요, 수비. 받아, 받아. 아우! 엄청 벌었어. 0대5. 자, 시작! 사람이 없는 곳으로 차. 자, 뛰어! 뛰어, 뛰어, 뛰어! 아우! 시작하세요. 달려! 아우! 투아웃! 시작하세요. 파울! 아우! 아하, 예.
아까 사였는데?
자, 하세요. 아. 신채훈인가? 자. 그렇지. 파울! 아. 코리안 시리즈 이런 거 보면 여러분의 규칙을 아는데 아주 도움 많이 돼요. 다음!
일로! 아, 놓쳤네요. 네, 발로 차줘도 돼요. 그건 상관없어요. 자, 갑니다. 자, 세게 차세요. 자, 뛰어, 뛰어, 파울! 자, 차! 볼! 자, 하세요. 네, 발로 해도 상관없어요. 아웃! 아웃! 시작! 그래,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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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달리라고! 세이프! 세이프! 자, 차세요. 자, 그 다음 댄서야? 아니구나. 하영이 아니네. 자, 달려! 달려, 달려! 아우! 아웃이. 네. 둘이 사겨? 자. 자, 굴리세요! 네. 자, 2루타 간다, 2루타! 2루타, 2루타! 2루타! 2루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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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루타. 2루타 갔습니다. 세이프! 다, 시작! 자, 2루타 갑니다, 2루타! 2루타! 아, 아웃이네요. 그대로. 자, 시작하세요. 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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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자, 2루타다, 2루타! 2루타! 2루타 가능해! 2루 가능해! 아, 1점! 1점. 자, 아웃!